노원 도봉 강북이라고 하나요? 절대 못 살겠다는 여자. 근데 좀 이해는 가는 게 여기가 되게 생각보다 교통이 안 좋기는 해요. 말 그대로 현실적으로 노도강 쪽 알아보고 있었는데 여자가 자긴 노도강 별로인 것 같아. 근데 사실 남자가 볼 때도 사실 별로이긴 해요. 물론 이제 투자 입장에서는 괜찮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최근에 새로 지어진 아파트들이 많아져가지고 노도강, 노원, 도봉, 강북이 좋아진 건 맞는데 일단 교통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실제 살기에는 그쪽에 무슨 뭐 연고가 있는 게 아닌 이상요. 조금 썰렁하긴 해요. 동네 자체가. 그리고 은근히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로쇼가 늘 노도강 갈 때마다 놀라는 게 뭐냐면 젊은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적적하기도 하다. 솔직히 나 아니었으면 노도강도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가슴이 답답하다. 남자 약사네요. 근데 이제 남자 약사는 노도강을 약간 아파트 가격과 투자 가치로서 보는 거고, 여자들은 보통 이제 그 지역에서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각종 직접적, 간접적 혜택들을 말하는 건데, 그 여자가 보는 눈이랑 남자가 보는 지역이랑 좀 많이 다르죠. 남자들은 보통 이제 지역이 좀 낙후되었다 하더라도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은 잘 지내는데 여자들은 또 그런 게 아니니까요. 근데 또 이제 블라인드에서는 좀 허세 문화가 있어가지고 무슨 뭐 파혼해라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근데 이제 결국에는 뭐 여자들의 취향들이 다 비슷하니까 당연히 남자도 가능하면은 저기 반포동 살고 싶고 그렇죠. 근데 이제 너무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특성상 노도강도 투자의 가치로는 과분하지만, 근데 이제 이 동네가 비싸다는 거하고 동네가 살만하다는 거랑 좀 달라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중계동 이쪽은 이제 아파트들이 새로 지어져가지고 비싼 동네가 찍히지만 살짝만 벗어나도 여기가 지금 문제거든요. 일반 여기가 예전에 달동네였기 때문에 상계동 이런 데는 그러니까 달동네 출신들이 달동네를 되게 싫어해가지고 이쪽 사실 노도강도 90년대 후반까지만 하더라도 청담동이랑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가 지금은 뭐 완전히 다른 동네라고 여겨지는 것도, 여기서 잘 살던 이제 노도강에서 부자들은 다 옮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후에 사람들이 떠난 곳을 아파트를 재건축해가지고 가격이 올라간 게 이 정도인데, 근데 결국에는 젊은 여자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동네 자체가 당연히 좀 부족하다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고, 남자들 입장에서는 저기도 가격이 얼만데 이러면서 좀 아쉬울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뭐 퐁퐁이다, 이 사람이 계속해서 뭐 파혼해라 이렇게 좀 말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노도강이 갑자기 진짜로 강남급이 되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자기가 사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게 보통은 사람들이 너무 이 사는 지역을 아파트 가격으로만 보는 성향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로쇼 생각에는 이래요.
노도강이 흔히 말하는 대한민국의 지방 도시들보다 사실 살기에는 더 안 좋은 것도 맞습니다. 이제 좋아지고 있는 거는 맞는데, 그러니까 오랜 기간 동안 이제 그 유명한 대구 수성구랑 비교해 보면은 이게 대구 수성구가 학군지로서 유명해진 이유도 이게 대구 수성구 사람들이 사실 잘 안 올라왔거든요. 지금도 대구 수성구가 지금 노도강보다 비싼 곳이 더 많은데, 그 말은 막상 사람들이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을 떠나는 것 플러스 단순 투자 가치가 아니라 그냥 자기가 실제로 사람들이 살기에 좋은 동네의 환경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를 봤을 때 이제 노도강은 부족한 점이 아직도 많다는 거겠죠. 이런 거를 그냥 단순히 뭐 여자들의 허영심 이런 걸로 치부할 게 아니라 실제로 좀 부족한 면이 많다라는 거를 어떻게 보면 그 지역구 노도강 출신의 정치인들이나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좀 새겨 들어야 되긴 해요. 계속해서 단순 재건축이랑 재개발로만 채워질 수 없는 그 플러스 알파가 있기는 하고, 그리고 좀 동네 분위기가 되게 어수선하긴 해요. 왜냐하면 최근에 급격하게 성장했기 때문에 이게 못 사는 사람들이랑 같이 있게 되면은 이제 교과서적인 말로는 못 사는 사람들이랑 새로 들어온 잘 사는 사람들이랑 소셜 믹스 해가지고 하하호호 살면은 시너지 효과가 일어난다라고 하지만 이론상으로는 그렇지만 실제로는 되게 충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12억, 13억 주고 남자 약사가 새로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달동네 출신들이 보통 이제 건너와가지고 많이 학교를 다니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몇 천만 원짜리 집에 사는 사람들도 당연히 13억짜리 새로 들어온 약사 집안 출신의 자식들이랑 같이 학교 다니고 싶으니까 여길 막 이제 건너오기 시작하면은 실제로는 충돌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또 달동네에서 오래 사셨던 분들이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 괴롭힙니다. 우리한테도 돈을 줘야지, 너네 재건축할 때 우리가 소음 공해에 시달렸어. 실제로 이런 식으로 되게 서로서로 막 괴롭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게 결코 좀 행복하게 끝날 수는 없어요. 예, 현실이 더 냉혹한 법이죠. 그러니까 여자들이 이런 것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보통 남자들은 달동네 출신이라 하더라도 같은 남자들끼리 별로 싸우는 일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여자들은 기싸움 문화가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학교 학군에서 걸리게 되면 이제 학부모 회의 때 막 서로 싸우거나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은 거를 본능적으로 깨닫고, 또 여자들끼리는 소문이 빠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것을 돌려 말하는 게 노도강 별로인 것 같아. 근데 이제 남자들 입장에서 되게 기분 나쁘죠. 왜냐면 자기 전 재산을 투자해가지고 저 비싼 아파트 13억이라는 엄청난 돈을 들여가지고 자기 투자할 겸 들어갔는데 만족을 못한다니까 너무 실망하는 감이 있겠지만, 근데 그만큼 여자들의 눈이 정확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옛날 어른들 말씀에도 부동산은 여자들이 정확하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남자들이 생각보다 그 지역에서 좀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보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좀 비관적인 의견도 좀 들어야 되긴 한다. 그러니까 노도강이 아직까지 앞으로 갈 길이 멀고 이러한 것을 개선을 빨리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개선은 빠르지 않고, 아파트가 올라간 속도보다 사람들의 이러한 수준이 올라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보통은 나중에 가면은 점차 이러한 불만이 쌓이는 것보다 애초에 그냥 다른 데로, 이게 사람들이 대치동 전세족을 막 비난하잖아요. 근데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게 옛날부터 은마아파트에 전세 사셨던 분들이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은마아파트 같은 대치동에서 오래되고 불편한 구축 아파트에 살면서까지 전세를 그렇게 감수하면서 살아갔던 이유가 있어요. 생각보다 다른 동네에 편차가 너무 큰 것에 비해서 그나마 이제 대치동 전세 같은 경우에는 비록 투자로서 전세가 당연히 좀 뒤처지는 감은 있지만 그래도 살기에는 훨씬 좋잖아요. 그러한 사는 공간으로서의 생각도 좀 해야 되긴 한다. 단순히 지금 노도강이 앞으로 더 신축 아파트인데다가 투자 가치가 있으니까 여기에 살면은 모두가 행복하겠지. 근데 그런 것만으로는 좀 충족되지 않는 이 쓸쓸한 롯데마트 하나 보세요. 롯데마트 하나가 거의 문화시설이나 마찬가지인데 실제로 여기서 이제 중계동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주말만 되면은 여기가 이제 문화센터가 되기 때문에 온갖 동네에서 다 가족 회식하러 모이는 장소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되게 좀 인스타그램에서 내 친구, 동기들은 물론 투자 가치가 없는 대치동에서 전세 살고 있지만 때깔부터 다르기 시작하니까 막상 깔고 앉아 있는 자기가 자가 아파트라는 그 자존심 이외에 실제로 생활하는 자기가 체감으로 느끼는 생활 반경이 되게 안 좋게 되면은 가족의 행복도 좀 낮아질 수 있다. 그때 되면은 이제 자기 자가 아파트 전세 내놓고 말 그대로 1주택 그 다음에 대치동 전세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게 바로 대한민국의 역사이기도 했고, 이게 보통 애초에 여기서 좀 만족을 못한다면 보통은 다 집 전세 내주고 자기도 다른 곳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게 서울의 사이클이기도 했고, 옛날 사람들이 바보라 가지고 대치동에 전세를 산 게 아니다. 그만큼 이제 사람들 보는 눈이 다 비슷하다 이거겠죠.